내감정의 주인은 정말 나일까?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밤에 잠들기 전까지 끊임없이 감정의 파도 속에서 흔들린다. 부정적인 감정인 우울이나 불안, 괴로움 등에 시달리거나 활력, 열정, 기쁨, 행복 등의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도 한다. 어떤 상태든 우리는 살아 숨쉬는 동안 지속적으로 감정을 느낀다. 그런데 호르몬의 변화가 우리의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아는가? 호르몬의 분비량, 농도 등에 따라 감정이 출렁인다. 감정과 호르몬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친다. 즉 호르몬이 분비되어 감정이 변화하기도 하고 감정이 달라지면 그에 맞는 호르몬이 분비되기도 한다. 감정에 얽힌 호르몬의 비밀을 알아보자. 유통기한이 있는 호르몬. 인간은 특정 자극이 뇌에 전달되면 감정을 느낀다. 이에 따라 호르몬이 분비된다. 예를 들어 공포영화에 등장하는 귀신이라는 자극이 망막을 통해 뇌로 전달되면 변연계는 공포를 느껴 그 즉시 코티졸 호르몬을 분비한다. 코티솔은 심장 박동이 빨라지게 하고 피부 혈관을 수축시켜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게 만들며 근육 수축으로 인해 털이 곤두서게 한다. 긍정적인 감정도 마찬가지이다. 공기가 맑은 숲속을 산책하면 바람소리, 새소리, 피톤치드 등의 외부 자극이 뇌에 전달되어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을 분비시킨다. 이를 통해 우리는 행복감을 느낀다. 반대로 외부 자극 없이 호르몬이 단독으로 작용해 감정을 변화시키기도 한다. 대표적인 예가 여성의 갱년기 증상이다. 여성이 폐경기에 이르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급격히 줄어든다. 이렇게 되면 신체적으로 뇌와 피부, 근육 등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쳐 노화가 빨라지는데 특히 감정에도 극적인 변화를 주어 많은 사람이 불안감이나 우울, 기분 저하를 느낀다. 생리전 증후군도 마찬가지이다. 특별한 외부 자극은 없지만 생리를 함으로써 에스트로겐의 분비량이 급격히 떨어져서 까칠한 말과 행동을 하게 된다. 1981년 미국에서는 중대 범죄를 저지른 두 명의 여성을 변호할 때 호르몬에 의한 감정의 변화를 항변 사유로 내세우기도 했다. 이 사례는 여성에게 호르몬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준다. 호르몬으로 인한 감정의 변화는 나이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 예를 들어 20대에서 30대의 남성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슬픈 장면을 봐도 딱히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 그러나 40대 초반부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줄면서 젊었을 때와는 달리 조그만 일에도 슬픈 감정이 솟아오른다. 이는 동일한 자극이라도 호르몬의 분비량에 따라 다른 감정을 겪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특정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호르몬에는 유통기한이 있다. 불같은 사랑을 하면 우리 몸에서 도파민, 엔도르핀 등의 호르몬이 분비된다. 이 호르몬들은 슬픔이나 통증을 잊게 하고 쾌감, 즐거움, 상대방에 대한 황홀감으로 감정을 들뜨게 만든다. 그런데 이런 감정은 18 내지 30개월 정도면 그 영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한다. 상대방은 달라진 것이 없지만 호르몬의 유통기한이 다하여 상대방을 바라보는 자신의 감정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다. 호르몬으로 감정 다스리기. 호르몬과 감정의 연관성을 알면 우리는 지혜롭게 감정을 다룰 수 있다. 사람은 가끔 스스로의 감정에 완전히 매몰되는 경우가 있다. 슬픈 감정이 쓰나미처럼 밀어닥치면 그 기분에 완전히 함락되어 이를 극복하려는 용기조차 내기가 쉽지 않다. 불안감이나 우울감도 마찬가지이다. 불안감이나 우울감도 마찬가지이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이 외부 자극과 호르몬의 분비에 따라서 출렁거린다는 점을 상기하면 감정을 극복하기 위한 용기를 낼 수 있다. 또한 적극적으로 반대의 호르몬을 분비시키기 위한 노력을 할 수 있다. 슬픈 일이 있다면 유쾌한 친구들과 만나 맛있는 것을 먹으며 수다를 떨어서 행복을 유도하는 호르몬의 분비를 늘려야 한다. 그래야 슬픈 감정을 일으키는 호르몬의 영향력을 최소화할 수 있다. 종일 집에만 있어 외롭다는 생각이 든다면 따뜻한 햇볕을 쬐며 한참을 걷는다. 밖에서 신선한 공기를 맡으며 운동을 하면 조금씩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다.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지나치게 몸과 마음이 고양되어 즐겁다고 들뜬 상태에 마냥 취해서는 안된다. 결국에는 이러한 감정도 지나가기 마련인데 자극적인 감정에 너무 집착하면 나중에 더 큰 허물을 느낄 수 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차분하게 책을 읽는다든지 명상을 하게 되면 뇌파가 낮아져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 마음의 평정을 되찾을 수 있다. 호르몬 관리를 통해 감정을 제대로 통제하기 위해서는 생활습관 바로 세우기가 중요하다. 무엇보다 잘 자야 한다. 하루에 7, 8시간 정도로 충분히 자지 않으면 체내 호르몬 분비의 균형이 깨진다. 그러면 행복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잠을 자면서 육체를 쉬게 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지만 숙면은 휴식을 넘어 다음날 밝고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 감정이 우리 인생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크다. 충동적인 감정에 휘둘려 일을 저지르면 후회를 넘어 돌이킬 수 없는 결과까지 불러올 수도 있다. 이런 일이 일정 부분 호르몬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생긴다고 한다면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하는 일이 우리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다.